안녕하세요, 겜생이 여러분, 겜생돋보기입니다. 오늘은 혼백의 도시 4성을 달려보겠습니다. 그럼 빠르게 go go go! 4성은 출격 제한이 EX와 레어만 가능합니다. 먼저 첫 번째 스테이지는 특별히 주의할 건 없겠네요. 천사족이 주로 나오니까 고방으로 라면의 길이나 강씨 등도 활용해주세요. 딜러는 카메라맨이나 배달, 퍼펙트 등 다양하게 사거리가 되는 유닛을 활용하시면 된답니다. 첫 번째 스테이지 보스의 스펙은 다음과 같아요. 체력이 36만밖에 안되기 때문에 양산 딜러로 조금 시간만 투자하면 금방 잡을 수 있습니다. 그럼 이렇게 양산 딜러로 때리다가 보스 잡고 성뿌로 끝! 다음 스테이지. 두 번째 스테이지는 성뿌가 가능합니다. 양콤보는 대포 초기 게이지 소 플러스 소 들고 갔어요. 이것보다 더 높은 거 들고 가셔도 되고요. 대포는 일반 대포를 가져가는 것이 좋습니다. 다음은 좀비 멍멍이가 여기쯤 지나갈 때 주먹밥 하나 뽑아주세요. 그럼 좀비 멍멍이 burrow 할 텐데 다시 나와서 성을 칠 때 강무를 뽑습니다. 대략적인 타이밍이 이렇게 되니까 강무가 성을 치면 적들이 나오는데 이때 좀비 물개 두 번 공격하고 대포를 쏘면 보스 안으로 파고 들어가서 성뿌로 끝낼 수 있습니다. 세 번째 스테이지, 여기는 그냥 양산 딜러로 딜찍노 해야 합니다. 죄송해요. 세 번째 스테이지는 딱히 빠르게 깨는 방법이 없는 건 아니지만 스펙이 좀 많이 높거나 특정 유닛이 있어야 해서 빼버렸어요. 지금 보는 건 그냥 점수 포기하고 느긋히 잡아나가는 영상이라고 보면 되겠어요. 만약에 빠르게 클리어 또는 성뿌를 원한다면 거북카, 히트맨, 강무를 활용하면 성뿌가 됩니다. 아무튼 이번 작전은 신의 밀치기를 활용해 볼까 했지만 역시나 <laughs> 잘 안되네요. 신은 빼주고 다른 거 넣어가세요. 신은 정말 제대로 활용할 수 있는 스테이지가 많지가 않네요. 그리고 딜러들 스펙은 40렙 이상 정도 되는 것을 추천드려 봅니다. 이보다 레벨이 낮아도 가능하긴 할 텐데 상당히 힘들 것 같거든요. 이미 배달이 들어간 시점부터 스펙은 어느 정도 있어야 한다는 게 보일 거예요. 이렇게 한참을 싸우다 보면 잡몹들을 전부 제거해 나가게 되고 이제 남은 것은 보스만 남게 됩니다. 보스만 남은 거니까 중간 생략해서 전부 다 잡고 성포해주면 되겠네요. 점수는 925점. 어차피 크게 욕심은 없고 통조림과 리더십만 얻으면 저는 만족합니다. 자, 오늘은 이렇게 혼백의 도시 4성을 달려봤는데 더 높은 점수를 획득하실 분들은 성뿌나 고스펙으로 도전해보세요. 그럼 마지막은 팬아트 코너! 오늘은 팩님이 보내주신 팬아트가 도착했어요. 그럼 같이 봅시다. 제목은 광란의 포노. 오, 광란의 포노라니 뒤에 포노를 따라다니는 냥코까지 같이 광란화된 게 <laughs> 정말 잘 표현된 것 같아요. 게다가 포노의 사거리는 정말로 길기 때문에 만약에 이게 진짜로 광란에 등장하게 된다면 난이도는 최고의 난이도로 변경될 것으로 보입니다. 이렇게 멋진 아이디어로 팬아트 보내주셔서 감사해요. 뚜뚱. 그럼 지금까지 겜생돋보기였습니다. 우.